자연과 도심이 만나는 치유의 공간, 모락산 아프리미엄 요양시설 매물 안내입니다. 오늘 매물은 요양병원 개원을 원하는 의료재단 투자자, 원장님에게 좋은 소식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호정중개법인에서 시니어 분들을 전문으로 한 병의원을 개설하기 딱 좋은 부지가 있어 추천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올립니다. 이곳은 의왕의 명산, 모락산 등산로 초입에 위치해 있습니다. 사계절 맑은 공기와 푸른 녹지는 요양과 재활이 필요한 분들에게 최고의 치유 환경을 선사할 것입니다. 접근성 또한 탁월합니다. 왕복 육 차선 대로변에 접해 있으며 건물 바로 앞 버스 정류장이 위치해 보호자들의 방문과 직원들의 출퇴근이 매우 편리합니다. 대로변 사거리 코너에 위치하여 어느 방향에서나 눈에 띄는 탁월한 가시성을 자랑합니다. 병원이나 요양원의 대형 간판을 설치했을 때 그 홍보 효과는 기대 이상일 것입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은 구급차와 방문 차량의 진출입을 도울 것입니다. 깨끗하게 관리된 엘리베이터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편안한 이동을 책임질 것입니다. 층별 현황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삼 층 근린생활시설로 지하 일 층, 이 층은 소매점, 지상 일, 이, 삼 층은 의원 용도입니다. 평촌과 범계 도착 십 분 이내 자연의 평온함과 도심의 편리함을 모두 갖춘 곳. 성공적인 요양병원, 요양원의 시작을 이곳에서 원하신다면 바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